새 낚시 장비 언박싱, 부푸리 에코, 조자룡, 캡틴, 싸파 삼각대를 비교해봅니다. 각 제품의 특징을 살펴보고 낚시에 적합한지 리뷰합니다. 5위입니다. 낚시의 즐거움을 더해줄 부푸리에코삼합. 특별한 에코스페샬 구성의 에코스페샬 2, 그리고 든든한 에코번데기보리까지. 지금 바로 10,830원으로 낚시의 새로운 세계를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강력한 손맛을 선사할 조자룡 영웅 낚싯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강원산업 체리피시 대물 낚싯대를 9% 할인된 50,000원에 득템할 기회. 짜릿한 손맛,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캡틴피싱 삼각받침대. 낚시의 즐거움을 더해줄 특별한 기회. 80% 놀라운 할인가로 2,000원에 만나보세요. 견고한 2단, 3단 받침대가 낚시의 즐거움을 더욱 풍성하게 해줄 거예요. 2위입니다. 민물 낚시의 즐거움을 더해줄 동와선간괘 중층 받침대입니다. 튼튼한 3절 설계로 안정적인 낚시를 돕고 겨울하우스 낚시에도 적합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튼튼한 싸파 빅헌터 메탈릭 트윈 원투 삼각거치대로 낚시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혼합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과 안정적인 거치력으로 편안하고 즐거운 낚시 경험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